첫 번째 주인공은 재외국민 투표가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입니다. 아실 것 같아요. 어딜까요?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곳. 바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 근데 동글동글해서 그 잘.
그렇죠. 그런데 재외국민 투표가 제일 먼저 시작되는 곳.
그리니치 뭐 천문대 기준으로 잘라서 뭐 그렇게 하는 건가요?
그런가 봐요.
아, 뉴질랜드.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타우랑가에 살고 있는 지우 엄마고요.
아.
타우랑가 한글학교 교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강세연이고요.
네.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강세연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제가 이재명입니다라고 내가 이재명이다라는 마음으로 선거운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후보님 기억나세요 혹시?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바로 사실은
<laughs>
아.
역사가 있으시죠? 오클랜드에서 날아온 편지 한 통.
아, 이분이세요?
맞습니다.
오.
1등 투표자.
네.
아, 예, 얼굴을 직접 보기는 기억으로상으로는 처음인 것 같네요.
그쵸. 이 메시지가 아마 기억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세계 최초 투표라는 이런 놀라운 이벤트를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이건 기억나죠. 네, 네, 네. 제가 그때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럼요. 네네네.
저는 지난 2022년 세계 최초로 1등으로
그러니까요.
아.
1번 이재명 후보를 찍었던 강세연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해가 가장 먼저 뜨는 나라다 보니까 해외에서 이렇게 많은 교민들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있다.
음,
우리가 하는 투표가 단순한 투표가 아니라 이건 민주주의 꽃이고 이 꽃은 대한민국을 정말 아름답게 물들게 할 것이다.
음.
라는 희망과 기대로 저희가 전날 가가지고 밤새고 투표했습니다.
아, 부부신가 봐요?
아니요. 2번으로 기다리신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저도 부부인 줄 알았어요. 네.
아, 아니요. 네, 다른 분 목사님이신데?
밤을
아, 네. 그 2번도 1번 찍은 분이셨어요?
그렇죠.
그렇게 추측이 되죠.
아, 네네네. 왜냐면 너무 다정하게 사진을 찍은 건 아마 마음이 통해서일 텐데.
<laughs> 네.
자, 그럼 이게 그 당시에 또 약간 경쟁이 붙었단 말도 들었어요.
네네.
네.
제가 듣기로는, 제가 있는 조직은 그 박근혜 탄핵 시절에 만들어졌던 해외 촛불, 더 좋은 세상 뉴질랜드 한인 모임이에요.
아, 네. 음,
그런데 이제 상대 측 후보 쪽에서 새벽 3시쯤 영사관에서 기다릴 것이다. 그래서 1등으로 투표를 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들의 세력을 과시할 것이다.
음.
이런 첩보를 또 접해서 그러면 우리가 뺏길 수 없잖아요.
아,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좋아. 그럼 우리는 밤 12시에 가자. 밤 12시에 가서 영사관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가 투표를 1등으로 이재명 후보를 찍자라고 해서 제가 12시 반에 영사관에 도착했다가 7시에 대기번호 표를 받고 8시에 투표를 하고 왔죠.
네.
후보님 기억나세요?
와.
그때 저한테 리트윗 해주셨는데 가문의 영광.
그러니까, 내가 그거 썼잖아요. 아, 별 말씀을.
네.
근데 이렇게 해외에서는 정말 투표 한 장의 가치를 높이 보고 좀 엄청난 돈 써가면서 또 시간 들여가면서 절실하게 투표하는데 우리 국민들께서도 그런 마음으로 다들 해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도 1등 투표
지금 그런 것 같은데.
네.
하실 건가요?
저희 오늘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아,
예, 이미 하셨구나.
이미 시작됐고요.
네.
오늘 1등은 세계 최초로 투표하는 대학생 친구가 어젯밤 1시부터 영사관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또 대기 번호를 받고 1등 이재명 후보에게 투표를 했다라고 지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아, 와, 와.
와.
생애 최초의 투표를 1번으로, 세계 1등으로, 와, 이거 정말 의미 있네요.
네. 네, 네.
처음으로.
그러니까 처음으로 했다라는 건데, 너무 의미 있네요.
처음으로.
네.
우리 강세현님은 이렇게 열정적으로 1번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는 2019년에 뉴질랜드로 이주해 오게 됐는데요. 당시에는 용인에 있는 작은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아.
아,
근데 용인이지만 경기도 성남과 아주 인접한 용인이다 보니까 남편은 분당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같은 원장 선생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우리 동네는 신선과일이 나오고 있어, 어린이집에,
그렇죠. 네.
오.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근데 저는 정말 다리 하나 차이로 행정구역상으로 다리 하나 차이로 있는 어린이집인데 우리 친구들은 신선과일 못 먹고 있는데 그 원장 선생님들이 엄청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것뿐만 아니라 그 산후조리원이라든가 무상교복이라든가 또 여학생들 생대 지원 사업 같은 것들이 진행되고 있던 것들을 엄청 많이 듣고 보고 하면서 당시 분당으로 학원을 다니던 저희 남편은 진짜
아,
음.
농담처럼 아, 우리 그냥 학원 때려치고 이재명 시장님 밑으로 들어갈까? 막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 경기도지사가 되셨잖아요. 도지사가 돼서는 그 성남시에서 그 부러웠던 그런 행정들을 이제는 경기도로 이렇게 넓히시는 거예요.
아, 네.
저는 사실 오랜 민주노동당 당원이었고 진보당 당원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민주당 지지자가 이렇게 열성 지지자가 돼서 지금 해외 대의원까지 하고 있는 이유는 이재명 후보님께서 성남시장 시절, 경기도지사 시절에 하셨던 행정력과 정치력과 우리를 믿고 우리를 지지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열혈 지지자가 되었습니다.
음. 네, 아이고.
우리가 함께 더불어 만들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기도 하지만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런 말씀 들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들을 때가 제가 가장 성취감이 높은 행복한 그런 때죠.
기운이 나고. 네. 음,
뭐 어린이집, 이제 어린이집 교사나 원장님들하고도 제가 참 잘 지냈는데, 그 잘 지낸 이유는 <clears throat> 어린이들 꼬집지 말라고.
음, 아,
근데 그런 사람 없지만 내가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처우가 나쁘니까, 힘드니까.
네. 힘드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처우도 개선해드리고, 그 어린이들에게 사실은 이제 운영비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운영도 많이 지원해드리고 그랬는데, 어린이집 하셨으면 그런 거 많이 느끼셨겠네요.
음, 맞아요.
네.
네네.
이러면 행복하죠. 뭐, 제 돈 든 것도 아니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그럼요.
예산이 그렇게 많이 든 것도 아니에요. 마음이죠, 마음.
강세현님 말처럼 엄마한테는 그 신선과일이라는 게 주는
그렇죠.
맞아요.
엄청난 힘이 있거든요. 그걸 느끼셨던 것 같군요. 자, 고맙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뉴질랜드 강세현님과 이야기를 나눠봤고요.